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11장 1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하솔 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마돈 왕 요밥과 시므론의 왕과 악삽의 왕과 북방 산간 지방과 긴네롯 남쪽 아라바와 평지와 서쪽으로 도르의 높은 지역에 사는 왕들과 동서쪽의 가나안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산간 지방의 여부스 사람과 미스바 땅의 헤르몬 산 밑에 사는 히위 사람의 왕들에게 전가를 보냈다. 이 왕들이 자기들의 군대를 모두 출동시켰는데 그 군인의 수효가 마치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많고 말과 병거도 셀 수 없이 많았다. 이 왕들이 모두 만날 장소를 정하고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나와서 메롬 물가에 함께 진을 쳤다. 그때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다. 그들 앞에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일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다 죽이겠다. 너는 그들의 말 뒷발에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태워라. 그때 여호수아가 가서 산간지방과 헤브론과 드빌과 아납과 유다의 온 산간지방과 이스라엘의 온 산간지방에서 아낙 사람을 무찌르고 그 성읍들을 전멸시켜서 희생제물로 바쳤다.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서는 오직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을 제외하고는 아낙 사람으로서 살아남은 사람이 하나도 없었다. 여호수아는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모든 땅을 점령하고 그것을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을 따라 유산으로 주었다. 그래서 그 땅에서는 전쟁이 그치고 사람들은 평화를 누리게 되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변함없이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영상으로만 예배를 드려야 되는 상황이지만 함께 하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히려 더 큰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한 가지만 분명히 하고 사십시다. 하나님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면 반드시 기적의 삶, 간증의 삶, 하나님의 은혜의 삶을 살게 됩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정복했던 것이 그 분명한 증거입니다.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정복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을 믿었고 여호수아가 철저히 하나님께 순종하게 될 때에 가나안 정복이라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오늘 우리가 본 여호수아 11장은 가나안 정복 전쟁의 마지막 전투입니다. 사실 가나안 족속으로서는 절대절명의 위기 상황입니다. 이 전쟁에서 끝나지면 가나안은 이제 완전히 멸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가나안 족속 중에 가장 강력한 힘을 가졌던 하솔이라고 하는 왕을 중심으로 대연합군이 형성이 됩니다. 그 연합군의 규모가 얼마나 컸던지 성경은 그 군사의 수가 바다의 가의 모래와 같이 많았다. 그 말과 병거의 수가 셀 수도 없이 많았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순종했던 여호수아는 대승리를 거둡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약속을 주십니다. 6절 말씀에 보면 그들 앞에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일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다 죽이겠다. 너는 그들의 말 뒷발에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태워라. 그렇게 약속하시고 그리고 실제로 그 약속을 이루십니다. 정말 놀라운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죠. 이 여호수아 11장은 이처럼 여호수아가 가나안 정복에 대한 하나님의 명령을 온전히 수행하고 그것을 다 이루게 된 아주 기념비적인 성경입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성경 중에 우리가 주목해야 될 아주 작아 보이는 그러면서도 중요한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다 순종하여 그 가나안 족속을 다 멸한 것이 아니었다 하는 것입니다. 남겨둔 족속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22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서는 오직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을 제외하고는 아낙 사람으로서 살아남은 사람이 하나도 없었다. 여기 기록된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이라고 하는 이 세 지역은 가나안 족속 전체로 보면은 사실 아주 작은 일부분입니다. 그러니 사실 가나안 족속을 다 진멸했다고 해도 틀린 말은 아닌 정도이죠. 그러나 분명하게 성경은 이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은 제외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중요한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기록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은 지중해 해안가에 살던 블레셋 족속들입니다. 아마 그들은 결사적으로 저항을 했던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그 희생을 치러야 될 대가가 너무 클 것 같아서 그 가스와 가드와 아스돗은 남겨두었다는 뜻이죠. 그렇지만 그들은 앞으로 두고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눈의 가시처럼, 손톱에 박힌 가시처럼 극심한 고통을 주는 존재가 됩니다. 그 기록이 사사기와 사무엘서에 나옵니다. 여러분 삼손 아시죠? 아주 유명한 사사지요. 근데 그 삼손이 두 눈이 뽑히고 그리고 놋사슬에 매여서 그리고 맷돌을 돌리는 그 좀 비참한 처지가 되는데 그것이 바로 가사입니다. 여러분 골리앗이라고 아시죠? 그 골리앗이 블레셋의 장수입니다. 사울 왕과 그 군사들이 골리앗 앞에서 두려워 떨었지요. 그 골리앗이 어디 사람이냐면 가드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과 전쟁을 할 때 법궤를 가지고 나갔다가 빼앗긴 적이 있습니다. 그 여호와의 법궤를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신전에 갖다 두었는데 그곳이 어디냐면 아스돗입니다. 그러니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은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참으로 고통스럽고 수치스러운 그런 족속들의 이름인 것입니다. 더 두려운 것은 그 블레셋 사람들이 섬기던 우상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금씩 섬기게 되면서 나중에는 이스라엘의 영적인 타락의 이유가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되는 거죠. 자, 여호수아가 이런 일들이 앞으로 일어날 것을 알았다면 아마 그들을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았을 겁니다. 아무리 극렬하게 저항을 해도 그들을 다 진멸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수아가 사람인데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었겠습니까? 그렇지만 성경을 읽어보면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에 그렇게 했었음을 짐작하게 되는 구절들이 나옵니다. 사실 그렇게 남겨둔 족속들로 인하여 이스라엘이 엄청난 고통을 당할 것이라는 말씀을 하나님이 이미 하셨습니다.
민수기 33장 55절 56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그 땅의 주민을 다 쫓아내지 아니하고 너희와 함께 있도록 허락하였다가는 그들이 너희 눈에 가시가 되고 옆구리를 찌르는 바늘이 되어서 너희가 살아갈 그 땅에서 너희를 괴롭힐 것이다. 그뿐만 아니라 나는 그들에게 하기로 계획한 것을 그대로 너희에게 하겠다. 여호수아는 모세의 시종이었기 때문에 모세에게 주신 하나님의 이 말씀을 모세가 기록하는 일을 몰랐을 리가 없습니다. 단 하나 그 말씀을 그대로 지켜야 한다는 그런 심각한 마음이 아마 없었던 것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된 거죠. 저는 여호수아 11장에서 이 구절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묵상하고 또 결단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오늘 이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중에 하나님에게 순종하지 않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오늘 이렇게 온라인으로라도 예배를 드리는 것 자체가 순종이죠. 그렇지만 문제는 우리의 순종이 온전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적당하게 순종하고 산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얼마나 두려운 것인지를 모르니까 그 적당하게 순종한 것, 다시 말하면 불순종한 것이 남겨져 있다는 것이 그 뒤에 우리에게 얼마나 고통스러운 문제를 가져오는지를 모르니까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그런 말을 하죠. 그 작은 일이 이렇게 큰 문제가 될 줄은 몰랐어요. 제가 호랑이 새끼를 키웠나 봐요. 이런 일이 벌어질 줄 알았으면 저는 절대로 그렇게 결정하지 않았을 겁니다. 바로 그것이 부족한 순종으로 인하여 오는 비참한 대가에 대한 탄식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매우 심각한 문제는 자기 생각에 옳다고 판단하는 대로 말하는 것과 행동하는 것입니다. 사사시대 때의 죄에 대하여 성경이 명확하게 말씀하기를 사사기 21장 25절에 사람이 각각 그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하였습니다. 여러분, 순종하지 못하는 사람에게도 다 사정이 있습니다. 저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한 거예요. 하나님께서도 다 이해하실 거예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게 옳았었어요. 여러분, 여호수아야말로 그런 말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우리가 여호수아의 모든 행적을 볼 때 여호수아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최선을 다해서 살려고 애를 쓴 사람입니다. 그러나 어쩔 수 없이 남겨둔 것이 있었던 것을 작게 여겼던 거죠.
우리가 생각하기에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말하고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행동하는 일은 순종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 생각이 옳다고 한 것을 어떻게 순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에 예수 믿는 성도의 삶에 가장 전형적인 특징이 있다고 한다면 순종입니다. 우리에게는 왕이신 예수님이 계시다고 우리가 믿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 고백이 사실이라면 우리의 삶의 특징은 순종인 것입니다. 순종, 순종 또 순종하는 것이 성도의 삶의 특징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만약에 내가 옳다고 생각한 대로 그렇게 말하거나 내가 옳다고 생각한 대로 그렇게 행동하는 것이 있다면 우리는 그것을 심각하게 돌아봐야 됩니다. 그것 때문에 결국은 우리 자신도 돌이킬 수 없는 그런 후회를 하게 되고 우리의 후손들이 수치와 고통을 겪게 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된다는 것, 항상 명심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순종하지 않는 것이 혹시 없을까? 항상 이런 생각하고 사는 것은 얼마나 사실 두려운 일입니까? 그렇게 노심초사하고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요? 혹시 내가 오늘 순종한 게 없는 거 아닐까? 혹시 내가 불순종한 게 있지 않을까? 노이로제에 걸리는 삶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려면 한 가지만 분명하게 순종하면 됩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정말 마음에 영접하는 것에 대한 순종입니다. 예수님을 마음에 진짜 영접하는 삶, 거기에서 모든 순종이 다 나오는 것입니다. 어느 성도님이 저에게 그런 질문을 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서 예수님께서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린다고 하셨는데 자기는 이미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했는데 예수님이 왜 문 밖에 서서 또 문을 두드리셔야 되느냐, 그걸 어떻게 이해해야 되느냐라고 물으시더라고요. 제가 그 성도님에게 그것은 완전한 순종의 문제입니다 라고 대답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정말 왕으로 마음에 모시고 사는 태도가 아니라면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한 것이 아닌 것입니다. 나는 그저 입으로만 예수님을 영접했다고, 생각으로만 예수님을 영접했다고 하는 것이지 실제로는 예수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집에 누군가가 들어와서 함께 살게 된다면 아마 여러분의 삶에 대단히 심각한 문제가 생긴 것일 겁니다. 신경도 많이 쓰게 되고 계획도 하게 되고 그 결정 자체도 어려운 일이겠죠. 누가 집에 와서 함께 사는 일이 얼마나 큰 일입니까? 여러분, 만약에 결혼을 하게 된다면 그건 더 큰 문제겠죠. 어떤 사람과 평생을 함께 배우자로 그를 동행하며 산다는 것. 그것은 그저 누가 잠깐 집에 와서 사는 것과는 다른 문제겠죠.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는 것은 그 모든 것보다도 더 중요한 문제입니다. 간단한 문제가 아닌 거예요. 예수님이 내 마음에 들어오셔서 나와 함께 동행하고 산다는 것은 우리의 삶에는 이제부터는 순종밖에 없다는 의미가 됩니다. 빌립보서 2장 12절 말씀에 항상 복종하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렇게 살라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저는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면서 이 말씀이 저의 삶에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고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결단을 하게 되는 것은 항상 복종하는 삶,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렇게 주님을 바라보고 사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그때부터 제 삶 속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체험했습니다. 항상 주님을 의식하고 그리고 주님의 뜻을 구하고 그리고 철저히 주님께 복종하는 삶을 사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하기에는 얼마나 힘들고 또 부담되고 그리고 또 고통스러운 삶일까 그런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그 삶이 정말 놀랍더라고요. 전에는 느끼지 못했던 평안 그리고 감사의 삶이 시작이 되었고 무엇보다도 오직 사랑만 하며 사는 삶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저는 때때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정말 분별하기 어려운 순간을 만납니다. 성경 말씀에 의해서 분별하려고 해도 성경 구절이 서로 상충되는 구절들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 구절을 가지고 싸우는 사람이 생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저도 사실 그런 문제로 인해서 혼란스러운 일을 많이 겪었습니다. 근데 그때 성령께서 제 마음에 가장 큰 계명을 지키라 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가장 큰 계명을 지키면 모든 계명을 지킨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한 번은 한 율법사가 예수님에게 무엇이 가장 큰 계명인가 하는 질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40절에 보면 예수님이 그 율법사에게 대답하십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입니다. 하나님을 목숨을 다하여 사랑하고 이웃을 나 자신처럼 사랑하는 것. 이 계명 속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든 뜻이 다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일까 혼란스러울 때 기준은 이것이 사랑인가, 하나님을 목숨을 다해 사랑하고 이웃을 나 자신처럼 사랑하는 것인가, 거기에서 판단해야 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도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로마서 13장 8절에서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제가 이제 어느 정도 좀 나이가 들면서 어떤 사람을 함께 사역도 하고 만나고 또 지내다가 헤어져서 10년 뒤에 만나게 되고 20년 뒤에 만난 사람도 있고 30년 뒤에 만난 사람도 생기게 됐습니다. 그때 깨달은 것이 내가 그 사람과 함께 있을 때 그를 더 사랑한 것, 사랑만 한 것, 그렇지 않은 것으로 인한 회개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 이렇게 만날 줄 알았으면 사랑만 할 걸, 더 사랑할 걸. 그게 저에게서는 너무나 마음이 아픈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님께서 저에게 이제는 사랑만 하며 살으라 라고 하는 말씀을 주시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가장 큰 계명은 하나님을 목숨을 다해 사랑하고 이웃을 나 자신처럼 사랑하는 것이다. 그 말씀이 정확히 이해가 된 것입니다. 저는 제 성품, 제 성향상 사랑보다는 옳고 그른 것을 따지는 것을 더 좋아하는 그런 성향의 사람입니다. 어떤 일을 볼 때 어떤 게 옳으냐 그르냐 하는 것이 더 먼저 판단이 됩니다. 그런데 사랑만 하며 산다는 일은 참 저에게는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저는 생각하는 겁니다. 왜? 그건 순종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제가 제 성향대로만 산다면 순종할 필요가 없는 거죠.
저는 한 가지 마음의 소원이 있습니다. 그것은 정말 예수님과 온전히 하나 된 자로 사는 것. 주님이 저를 통해서 당신이 하시고 싶으신 일을 하는 것. 그것이 저에게 있어서는 제가 목회를 성공적으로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것이 저의 간절한 소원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는 동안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 별로 많지 않습니다. 그래도 꼭 하나를 찾아보라고 한다면 예수님을 정말 마음에 영접하고 24시간 주님을 바라보면서 그걸 매일 일기로 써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지금까지 제 삶에 있어서 하나님은 그 일로 인해서 제가 감당할 수 없는 많은 은혜를 부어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주님께 순종의 걸음을 내디딜 때 주님은 비로소 우리의 삶에 은혜의 역사, 기적의 역사를 이루십니다. 여호수아에게 그 부족했던 순종이 있었던 것이 아마 하나님의 마음에는 참 안타까우셨던 모양입니다. 저는 하나님께 순종의 삶을 살려고 애를 쓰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지혜가 진정한 순종은 사랑으로 검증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매일 주님과 친밀히 동행하는 삶을 살아보면 순종이 기뻐집니다. 한 번은 어느 목사님께서 이스라엘의 랍비를 만나서 대화를 하는데 그 랍비가 그런 말을 하더래요. 안식일을 지켜야 되는데 24시간을 온전히 지킬 수가 없을지 몰라서 그들은 25시간을, 1시간을 더 안식일을 지킨다는 겁니다. 혹시라도 1분이라도 어길까 봐. 그 말을 듣고 그 목사님이 참 답답한 마음이 들더랍니다. 당신들 참 힘들겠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사십니까? 안식일을 24시간 꼬박 지키기 위해서 1시간을 더 안식일을 지킨다니 얼마나 힘드십니까? 그랬더니 그 랍비가 껄껄껄 웃으면서 목사님, 그건 정말 오해입니다. 우리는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 정말 기쁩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안식일을 주시지 않았다면 어떻게 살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안식일이 되면 모든 일을 다 내려놓습니다. 신문도 보지 않습니다. 전화도 받지 않습니다. TV도 보지 않습니다. 그날은 오직 가족들과 지내며 아이들과 함께 지내며 그리고 회당에 가고 그리고는 정말 푹 쉽니다. 그 안식일 때문에 저희들의 그 다음에 한 주간의 삶이 있습니다. 안식일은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런 말을 해서 너무너무 창피했다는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순종은 기뻐야 하는 겁니다.
부담스럽게 억지로 해야 되는 순종은 사실은 오래 가지 못합니다. 기쁨으로 할 수 있는 순종이어야 그 순종이 진짜입니다. 케냐 선교사님인 임은미 선교사님이라고 계십니다. 그 임은미 선교사님이 미국에서 공부하고 그리고 거기서 결혼하고 참 미국 생활을 아주 엔조이하면서 잘 지내시다가 하나님께서 아프리카 선교사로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선교사의 부름에 순종하려고 그리고 한국에 와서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이제 선교사 면접을 하는 날이었답니다. 조영기 목사님께서 면접을 하셨는데 젊은 여자분이 아프리카 선교사로 간다 그러니까 걱정이 되셨던 모양입니다. 아니, 그렇게 위험한 곳에 어떻게 갈 수 있겠는가라고 질문을 하더랍니다. 그때 임은미 선교사님이 그렇게 대답을 했답니다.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신학교 교수님 한 분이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곳이 가장 안전한 곳이다. 하나님의 뜻 아닌 곳에서 사는 것이 가장 위험한 곳이다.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저에게 있어서는 아프리카가 가장 안전한 곳입니다. 제가 만약에 아프리카에 가지 않는다면 저는 아주 위험한 상황에 처해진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저를 아프리카로 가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을 듣고 조영기 목사님이 흔쾌히 아프리카 선교 파송을 결정해 주었다고 하는 그런 고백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주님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정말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는 순종이 즐거운 일입니다. 순종하지 않는 것이 사실 고통스럽고 두려운 일입니다. 이사야 1장 19절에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라고 말씀했습니다. 즐거이 순종하면, 이것이 핵심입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게 되면 그러면 내가 순종하지 못한 건 없을까? 그렇게 노심초사하지 않게 됩니다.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과 동행하고 그래서 순종이 기쁨이 되면 그러면 작은 불순종도 없게 됩니다. 그건 정말 놀라운 삶이죠. 저는 오늘 여러분 모두가 다 주님과 그렇게 친밀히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주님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 속에 두고두고 후회가 남는 그런 불순종이 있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부족한 순종도 불순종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특별한 주일에 여호수아가 가나안 정복을 다 이루었다고 하는 이 놀라운 말씀을 통해서 그 속에서도 부족했던 순종이 있었던 것을 보게 하시고 우리 삶을 돌아보게 하십니다. 이제 성도 여러분들의 삶 속에 주님의 임재하심이 더욱 가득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주님과 친밀히 동행하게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이 순종의 기쁨이 있는 삶이 되어서 두고두고 간증이 되고 감사가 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의 통로가 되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을 주님의 손에 부탁합니다. 주님 은혜의 장중에 사로잡아 주시기 원합니다. 온전한 순종의 삶을 살게 하시되 무엇보다 주님과 기쁨의 교제가 있어서 순종이 기쁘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불순종한 것이 있을까 노심초사하는 삶이 아니고 순종이 기쁘고 기대가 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